안녕하십니까, 장인석입니다. 지난 시간에 그 저희가 이제 사당동, 사당역 주변을 알아봤죠. 예. 여기가 이제 그 범위가 좀 광범위하기 때문에 이번 시간까지 예, 이어서 하겠습니다. 남성역의 그 제일아파트도 리모델링 사업을 추진하고 있네요. 천구백팔십칠 년 이월에 입주했고요. 삼 개동 이백구십육 세대입니다. 전체가 이십오 평 단일 평수로 이루어져 있네요. 아, 기존 용적률은 백칠십사 퍼센트고요. 세대별 대지 지분은 십삼 점 오 평입니다. 리모델링을 만약에 하게 되면은 삼십일 평형으로 여섯 평이 넓어지고요. 이십삼 세대가 증가할 예정이라고 그러네요. 예상 분담금은 지금 이억 삼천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예비안전진단 단계인데요. 주민 호응도가 매우 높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구일에 아, 주민설명회를 했어요. 예. 현지 부동산에 따르면 부동산 거래가 이제 실종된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도 제일아파트는 입지가 좋아서 매달 두세 건씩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아, 대단하네요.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 지금 거래가 지금 소강 상태에 빠져 있죠. 예, 부동산 시장이 싹 냉각된 그런 분위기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현재 실거래 시세는 팔억 구천에서 구억 정도. 인근 대장 아파트인 남성역 바로 앞에 그 두산위브트레지움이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십일월에 입주한 사 개동 사백오십일 세대인데요. 아, 오십구 타입이 호가가 십삼억에서 십사억 정도 부르고 있습니다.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십삼억에 거래가 된 기록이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은 호가가 지금 십팔억에서 이십일억 정도 부르고 있는데 실거래가는 지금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십팔억에 거래가 되고 그 이후에는 거래가 없어요. 이제 남성역에서 지금 밑으로 내려오면은 그 제일아파트 보이시죠? 예. 여기서도 멀지 않고 산이 있고 그래서 주거 환경이 괜찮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는 곳입니다. 자, 남성역에 이제 역세권 도시정비형 재개발 사업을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사당동 이백오십에 이십칠 번지 일대입니다. 만 천구백사십팔 제곱미터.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정비계획을 주민제안이 신청했습니다. 주민제안으로. 주민들이 이제 구청에다가 해달라고 이제 신청을 하면 구청에서 이제 서울시에 올려서 이렇게 진행을 하는 거죠. 그래서 아, 이게 지금 잘 진행되고 있다는 걸 의미하는 게 뭐냐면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건축허가 제한을 고시했습니다. 지금 무슨 말이냐면 신축 지분 쪼개기를 이제 못하게 하는 거죠. 예, 그 이거는 이제 재개발이 어, 순차적으로 진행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예. 여기 뭐 이제 주민들이 막 재개발을 추진하는데 신축을 막 지어대면은 어, 나중에 사업성이 좀 안 좋아지잖아요. 그래서 구청에서 이제 어느 순간에 가면 건축 제한을 이제 못하게 하죠. 예. 그게 이제 순리대로 따라서 가는 겁니다. 그래서 건축 제한을 고시했다 그러면 이제, 어, 조만간, 어, 정비 구역으로 지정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죠. 예. 추진위에 따르면 용적률은 사백구십오 점 구 퍼센트로 육백팔십오 세대를 공급하겠다 이렇게 됩니다. 역세권 도시정비형 재개발은 이제 오백 퍼센트까지 가능하니까. 예. 구역 지정 둘러싸고 내부 갈등이 있나 봐요. 예. 사업성을 높이기 위해서 구역을 넓혀야 한다라는 측이 있고요. 작은 구역에서 일단 동의서 받고 추진하자 이렇게 이제 나뉘는데 의견이 이제 잘 통일이 이제 돼야 되겠죠. 통합 추진위 측 부동산에 따르면 넓은 구역으로 추진하면 천사백 세대가 건립이 가능하다 그러네요. 예, 그런 이제 규모가 좀 커지는 거죠. 근데 구역 내에 다세대 신축 이십 평형 매가가 지금 육억 이천오백에 분양하고 있네요. 이거는 이제 이미, 어, 건축허가 제한이 되기 전에 이제 사-, 건축허가 받아가지고 착공한 거니까 전세는 삼억 정도 예상하니까 삼억 한 이천오백 정도면 투자가 가능하다 이렇게 된 거죠. 하지만 이거는 이제 넓은 구역으로 추진해서 여기가 포함됐을 경우를 대비하는 거기 때문에 한번 신중히 생각해 봐야 되겠네요. 자, 현지 부동산에 따르면 다세대는 별로 없는 지역이다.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 구역 내 평당 육천에서 칠천 정도로 역세권을 재개발하겠다라는 추진 그 소식 후에 많이 올랐대요. 예. 아무래도 이제 알려지면 이제 사람들이 이제 물건들을 찾으니까 가격이 이제 오르죠, 당연히. 남성 역세권 재개발 구역도입니다. 예. 그리고 남성역 앞 도로도 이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한번 참고하시고요. 자, 사당동에 말이죠. 지역주택조합이 상당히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 곳입니다. 여기가. 또 상도동도 지역주택조합이 좀 활발한 곳이죠. 아무래도 지역주택조합이 지금 그 추진하는 데가 많은데 성공 그 확률이 되게 오 퍼센트라고 그러잖아요. 그만큼 어렵죠. 예. 왜냐면 이제 그 토지를 구십오 퍼센트를 확보를 해야, 어, 비로소 이제 집을 지을 수 있기 때문에 아무리 조합을 설립했다고 해도 그래서 중간에 이제 그 개발이 지연되거나 또 개발이 틀어지거나 이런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지역주택조합은 사실 투자할 때 신중하게 잘 고려하시고 하셔야 되는데, 이 동작구가 이제 그 상도동, 사당동 이쪽이 다 지역주택조합 추진이 활발한 곳이에요. 사당동 일대도 가보시면 지주택 사무실이 여럿 있습니다. 이 중에 동작구청 홈페이지에 소개된 지주택만 정리를 하면은, 예, 사당 삼 동 지주택이 있습니다. 사당동 백오십오 다시 사 번지 일대, 이십오 층 십일 개동 구백이십일 세대, 조합 설립인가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났습니다. 여기는 사업계획 승인이 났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건, 이거는 지금 어, 지역주택조합 추진이 성공됐다는 걸 말해요. 예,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토지 소유권 확보 구십오 퍼센트가 됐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힐스테이트 브랜드로 추진한다. 여기는 이제 된 겁니다. 이거는.
그 다음에 이제 사당 이동지주택은 현재, 어, 지금 조합원 모집 중입니다. 예. 그러니까 아직 여기는 지금 그 확실하게 됐다 이렇게 말을 못하는 거죠. 예. 사당동 육십팔 다시 육 번지 일대입니다. 칠 층 이십구 개동 오백칠십오 세대를 이제 짓는 거죠. 또 사당 삼 동 학수 지주택, 예, 예. 사당동 백칠십오 다시 십삼 번지 일대. 여기는 칠 층 육 개동 백팔십 세대를 짓겠다. 그런데 현재 조합원 모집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부터 모집을 했네요. 예. 그 다음에 이수 지주택이라는 게 있습니다. 사당동 백오십에 십 번지 일대, 이십이 층 삼 개동 이백삼십일 세대, 이천이십 년 이월부터 조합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수역 지주택이 또 있습니다. 이수 지주택이 있고 이수역 지주택이 있네요. 사당동 백육십일에 오십오 번지 일대, 이십칠 층 십이 개동 구백육십일 세대. 이건 좀 규모가 좀 더 큽니다. 조합원을 지금 이천이십일 년 팔월부터 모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당 오 동 지주택이 있네요. 사당동 이백십칠에 십오 번지 일대, 이십구 층 육 개동 오백이 세대, 이천이십이 년 사월부터 조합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성역 지주택이 있네요. 아까 남성역 그 도시정비형 재개발 역세권을 한다 그랬는데 여기 또 지주택이 또 있어요. 그래서 사당동 이백삼십오 다시 팔십일 번 일대, 삼십사 층 십이 개동 천오백육십이 세대, 지금 주민 제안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위치를 한번 보시겠어요? 총신대 입구역을 중심으로 해가지고요. 숫자가 다 표시되어 있죠. 어, 일곱 개의 지주택이 지금 추진되고 있는데, 동작구가 아무래도 이제 뭐 사당동하고 상도동을 더불어 가지고 지역주택조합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또 성공한 데도 일부 있다 이렇게 알려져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상당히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지역주택조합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아무리 조합원을 모집하고 설립을 조합 설립이 인가됐다고 해도 토지 소유권을 구십오 퍼센트를 확보를 해야 사업계획이 이제 승인돼서 집, 비로소 집을 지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조합에서만 그 말하는 앞으로 충분히 어, 토지를 소유권을 확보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장담하는 것만 듣고는 백 퍼센트 이렇게 믿을 수는 없기 때문에요. 어, 신중히 좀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역주택조합 추진하는데 지금, 어, 조합원으로 들어갔다가 지금 막 십 년, 막 십오 년 정도까지도, 어, 사업이 진행이 안 돼가지고 굉장히 그 괴로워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예, 그리고 또 중간에 또 흐지부지 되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또 돈을 찾을 수 있으면 좋은데 돈을 못 찾는 경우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한번 잘 고려해서 잘 따져본 다음에 하시는 것이 좋다, 안전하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여러분들 저 요즘 부동산 시장이 좀 썰렁해가지고 관심이 좀 없어지는 분들도 좀 있고 그런 것 같은데 그렇지 않죠. 부동산 시장은 항상 또 언제 다시 또 뜨거워질지도 모르고요. 또 이렇게 부동산 소강상태일 때가 좋은 물건을 잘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예. 부동산 진짜 부자는 부동산 시장이 침체됐을 때 나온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럴 때 한번 잘 연구하셔가지고 좋은 기회를 잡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